지금부터 미분양 주택 많은 지역 탑 파이브 경상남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경상남도 제공 미분양 아파트 현황으로 작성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소개드린 국토교통부 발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전국의 미분양 주택 현황입니다. 미분양 주택이 많은 탑 파이브 지역은 일 위 대구광역시, 이 위 충청남도, 삼 위 경상북도, 사 위 경기도, 오 위 경상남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미분양 물량이 가장 많은 지역 중 다섯 번째로 많은 지역인 경상남도의 미분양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경상남도의 미분양 물량은 총 사천육백 가구이며 전용면적별 미분양 내역은 사십 제곱미터 이하는 일곱 가구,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는 오백삼십 가구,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는 삼천사백팔십구 가구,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오백칠십사 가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분양 물량의 칠십육 퍼센트가 전용면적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물량입니다. 그 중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지역 순서는 일 위 김해시 천이백삼십사 가구, 이 위 거제시 구백오십사 가구, 삼 위 창원시 육백팔십육 가구, 사 위 사천시 육백칠십 가구, 오 위 양산시 오백삼십이 가구입니다. 그럼 준공전 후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준공전 미분양 물량은 총 삼천구백육 가구이고 김해시가 천백오십팔 가구로 가장 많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은 총 육백구십사 가구로 거제시가 사백칠 가구로 가장 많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진짜 악성 미분양이죠. 지역별 미분양 단지 현황입니다. 미분양 단지는 총 사십구 개 단지로 전체 분양 이만 사백육십삼 가구 중 미분양 사천육백 가구입니다. 미분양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미분양 가구 현황을 비공개한 건설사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까지 총 사십구 개 단지가 미분양 상태입니다. 다음은 미분양 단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건설사에서 미분양 가구수 등의 정보를 미공개 요청한 단지 현황입니다. 아무래도 미분양 내역이 공개될 경우 건설사나 분양단지의 이미지 타격을 입을 수 있거나 또는 미분양 물량이 많아서 비공개 요청을 하지 않았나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며 대상 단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창원시의 한 개 단지, 김해시의 여섯 개 단지, 거제시의 한 개 단지, 양산시의 두 개 단지가 있습니다. 위에 열 개 단지의 총 분양 가구수는 오천오십사 세대입니다. 다음은 미분양 정보를 공개한 단지 대상, 미분양 가구수가 백 가구 이상 단지 중 많은 단지 순서로 정리해보았습니다. 가장 많은 단지는 사천시의 이편한 세상 삼천포 오션프라임으로 삼백오십삼 가구, 두 번째는 고성군의 스위트엠 엘크루로 삼백사십일 가구, 세 번째는 창원시의 롯데캐슬 하버팰리스로 이백칠십팔 가구, 네 번째는 사천시의 엘크루 센텀포레로 백육십육 가구, 다섯 번째는 거제시의 코아루 파크드림으로 백오십사 가구, 마지막으로 사천시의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로 백사십팔 가구입니다. 특히 거제의 코아루 파크드림은 준공 후 미분양으로 악성 미분양 물량이라 하겠습니다. 미분양 백 가구 이상인 여섯 개 단지 하나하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단지명 이편한 세상 삼천포 오션프라임 준공전입니다. 시공사 디엘이엔씨, 위치 경상남도 사천시 동금동 백오십일 다시 오, 세대수 총 육백칠십칠 세대 중 미분양 삼백오십삼 세대, 규모 네 개 동 최고 사십구 층, 주택 타입 팔십사, 백십이, 백이십사, 백삼십팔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육 년 삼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육 평형 삼억 구천사백십팔만 원, 사십칠 평형 오억 팔천칠백만 원, 사십팔 평형 오억 팔천사백사십삼만 원, 오십이 평형 육억 팔천팔백오십칠만 원, 오십구 평형 십삼억 칠백육십구만 원, 육십 평형 십삼억 천육백오만 원입니다. 이편한 세상 삼천포 오션프라임은 준공전 삼백오십삼 세대 미분양으로 미분양 타입은 팔십사 타입 백구십팔 세대, 백십이 타입 백이십팔 세대, 백이십사 타입 이십육 세대, 백삼십팔 타입 일 세대 미분양입니다. 두 번째 단지입니다. 단지명 고성 스위트엠 엘크루 준공전입니다. 시공사 대우조선해양건설, 위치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읍 교사리 이백이십이, 세대수 총 사백삼십오 세대 중 미분양 삼백사십일 세대, 규모 여섯 개 동 최고 이십 층, 주택 타입 팔십사, 백십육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오 년 삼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삼 평형 삼억 천이백오십만 원, 사십오 평형 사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고성 스위트엠 엘크루는 준공전 삼백사십일 세대 미분양으로 미분양 타입은 팔십사 타입 이백구십오 세대, 백십이 타입 사십육 세대입니다. 세 번째 단지는 단지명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 준공전입니다. 시공사 롯데건설, 위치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회원구 양덕동 백육십오 다시 칠. 세대수 총 칠백사십팔 세대 중 미분양 이백칠십팔 세대. 규모 일곱 개 동 최고 삼십육 층. 주택 타입 삼십구, 오십구, 팔십사, 백십이 타입. 입주 예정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평형 이억 천육백만 원, 이십육 평형 삼억 오천백오십만 원, 삼십오 평형 사억 오천팔백만 원, 사십사 평형 육억 천백만 원. 창원 롯데캐슬 하버팰리스는 준공전 이백칠십팔 세대 미분양으로 타입별 미분양 물량은 삼십구 타입 칠 세대, 팔십사 타입 이백육십 세대, 백십이 타입 십일 세대 미분양입니다. 네 번째 단지입니다. 단지명 사천 엘크루 센텀포레 준공전입니다. 시공사 대우조선해양건설. 위치 경상남도 사천시 정동면 예수리 팔백십칠 다시 칠. 세대수 총 오백십일 세대 중 미분양 백육십육 세대. 규모 여덟 개 동 최고 십육 층. 주택 타입 오십구, 팔십사, 백삼 타입. 입주 예정 이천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평형 이억 이천육백만 원, 삼십삼 평형 이억 구천칠백만 원, 사십 평형 사억 천삼백만 원. 사천 엘크루 센텀포레는 준공전 백육십육 세대 미분양으로 타입별 미분양 물량은 오십구 타입 백사십이 세대, 팔십사 타입 십팔 세대, 백삼 타입 육 세대 미분양입니다. 다섯 번째 단지입니다. 단지명 거제 코아루 파크드림 준공 후 미분양입니다. 시공사 화성산업. 위치 경상남도 거제시 이룬면 지세포리 천사백십이. 세대수 총 칠백육십칠 세대 중 미분양 백오십사 세대. 규모 여덟 개 동 최고 이십칠 층. 주택 타입 오십구, 팔십사 타입. 입주일 이천십팔 년 십일월로 입주 육 년 차입니다. 거제 코아루 파크드림 단지는 준공전 백오십사 세대 미분양으로 타입별 미분양 물량은 오십구 타입 십사 세대, 팔십사 타입 백사십 세대 미분양입니다. 마지막 미분양 단지입니다. 단지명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 준공전입니다. 시공사 삼정기업. 위치 경상남도 사천시 사남면 유천리 백팔. 세대수 총 천이백구십오 세대 중 미분양 백사십팔 세대. 규모 십구 개 동 최고 십오 층. 주택 타입 오십구, 칠십육, 팔십사, 백이십오 타입. 입주 예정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 이억 이천칠백사십만 원, 삼십 평형 이억 칠천이백오십만 원, 삼십사 평형 삼억 육백사십만 원, 사십육 평형 사억 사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는 준공전 백사십팔 세대 미분양으로 타입별 미분양 물량은 오십구 타입 백사십팔 세대 미분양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미분양 물량이 가장 많은 탑 파이브 경상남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